임태훈 누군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임태훈은 누구냐 하면은 현행 그 신검을 받을 때 동성애자의 경향이 파악이 되면은요, 이거를 동성애자는 정신질환으로 분류를 합니다.
어머나. 예.
우리나라 군은 철저히 남성이 입대를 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그런 기준으로 볼 때 동성애를 인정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신검에서 저는 동성애자예요 이렇게 해서 증거를 내면 그거를 이제 정신질환에 의한 결격 사유라고 봐갖고 군대를 안 가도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떤 일을 했냐면 동성애를 정신병자라고 이 체크하게 하는 이거 자체에 나는 거부해. 나는 이런 군대는 갈 수가 없어. 나는 양심적으로 병역을 거부하는 양심적 병역 거부자야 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군을 일부러 선언하고 자기 의지로 안 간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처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활동을 했냐면은 병역 거부를 하면서 동시에 군 인권센터라는 걸 만들어서 거기 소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군대가 이런 문제가 있어요, 이런 문제가 있어요 라고 해서 일종의 군 저격수 역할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요.
또 동시에 나는 동성애자입니다라고 커밍아웃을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하도 그 뭡니까 2017년에 그 박찬주 대장인가요?
네.
그 뭐 부부 공관에서 뭐 사병들 불러가지고 온갖 거 다 시켰던 갑질 사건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저기 그러니까 탄핵 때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 탄핵 문건, 기무사 계엄 문건 뭐 이런 거 관련해서 뭐 폭로하고 이래가지고 군대에 대한 어떤 군 출신의 뭐 군인권 문제 전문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았을 텐데 이 사람의 시작은 그러니까 본인이 동성애자였기 때문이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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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이거 정권에 대한 뭐 이거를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고.
만약에 그런 저는 그러니까 일반 상식에 따라서 한다면 민주당에서 그러니까 이게 선거 지금 선거잖아요.
네. 네. 네.
선거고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아니지만 우리나라 전체 국민들의 어떤 정서상
네. 네.
저기 동성애자의 뭐 인권 뭐 필요하죠.
네.
소수자 인권 보호해야 되고 되는데 여러 가지로 말은 하지 않지만 오히려 저분의 성적 정체성이 또 정체성도 선거를 앞두고 있는 정당으로서는 좀 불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 컷오프 컷오프했을 때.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 사람의 그 동성애 전력 때문에 성향 때문에 이걸 컷오프한 것은 아니냐 이런 이제 의문을 제기를 하신다는 거죠.
네.
예, 그것도 꽤 의미 있는 것 같고요.
예.
저는 그런데 사실 이 사람이 용어 전쟁에서 참 이겼다고 생각하는데 군 인권센터 이러면은 군대 내에 설치된 어떤 군인의 인권을 생각하는 센터 이렇게 보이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게 아니라 전혀 그게 아니고 사설 센터예요. 그래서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촛불 당시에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촛불 집회에 대응하는 기무사 계엄령 문건에 개입되어 있다 의혹을 제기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수사를 해서 검찰이 아니에요. 그런 계엄령 문건은 있지 않아요. 라고 밝혔습니다. 그때 이 계엄령, 박근혜 정부에서 촛불을 군대를 동원해서 계엄령 동원해갖고 까부술라 그런다. 이게 얼마나 흑색선전으로 강하게 돌아다녔었습니까?
아, 그렇죠.
그런데 그래서 이 사건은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사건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야당이랑 합세해갖고 2개월 중앙지검장이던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거를 뭉갰다라고 얘기하면서 윤석열까지 책임을 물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당시에 이제 검찰 관계자는 기무사 계엄령 문건 합동수사단은 기존 검찰 조직이랑 전혀 별개다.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은 이 지휘 보고 라인이 있지 않았다라고 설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후에 계속 이런 주장들을 펼쳐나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요 촛불 때 계엄령 이 문건은요 거의 가짜뉴스를 확산시켜갖고 정부가 군홧발로 짓밟으려고 그런다 이런 가짜뉴스를 만들어낸 사건이거든요. 이거를 이 임 소장이 그 인권센터장의 이름으로 활동을 하면서 널리 퍼뜨렸기 때문에 사실은 이 무슨 동성애 문제보다는 사실은 가짜 뉴스를 갖고 국기를 흔들었던 나라를 정말 쥐락펴락했던 이런 일들에 대한 책임을 상당히 가져야 되는 사람이고, 그다음에 그 박찬주 그 대장이었죠.
네. 네. 공간 갑질 사건. 예.
박찬주 대장건도 사실은 굉장히 실제보다 부풀려지고 언론들이 당시에는 아라락 놀래갖고 대서특필을 했습니다만 실제로 밝혀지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조작되고 과장되고 했었던 부분이 있었다는 사건이거든요.
네, 그렇죠. 야.
그러니까 군인과 관련된 군인이 정치에 개입해서 국민을 군홧발로 짓밟으려고 한다.
네.
그 안에 군인 대장들은 호화롭게 살면서 밑에 군인들 종부리 부린다. 이런 굉장히 과장된 선동들을 앞서서 했던 사람이 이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인재네, 인재. 민주당으로서 영입해야 될 인재네요.
<laughs> 그러네.
용어 전략도 잘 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담스러우니까 자른 것은 그런 거 아닐까 싶은 거죠.
네, 네. 왜 잘랐나? 네. 근데 예.
왜냐하면 예.
아니, 말씀하세요.
예, 말씀하세요. 지금 이제 왜냐하면 이 사람이 처음 시작을 할 때부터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본인이 커밍아웃 했기 때문에 그 커밍아웃한 동성애자라고 밝혔는데 이 사람이 동성애 옹호를 위한 뭐 병역 거부라고 안 해요.
네. 네. 네.
양심적 병역 거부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맞습니다.
양심적 병역 거부자라고 하고 방금 아까 한 대로 또 군 인권센터를 만들어요.
네.
그래서 그래서 이 사람이 뭐까지 봤냐면은 실제로 병역법 위반으로, 왜냐면 병역법 위반을 하면은 수감이 돼야 되거든요.
네.
병역법 위반해서 수감이 돼 있을 때 국제 엠네스티에서 양심수로 또 지명이 됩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 우리나라 좌파 시민단체나 이쪽 입장에서는 상당히 엠네스티 인권상을 받았기 때문에 족보가 높아요.
네.
그러면서 또 역시 양심적 병역 거부 그리고 군인권 문제를 한다고 하는데, 자, 이 사람이 양심적 병역 거부면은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네. 네. 비양심적인 군필자네.
비양심적인 인종이 돼버리는 거예요. 군대 문제 많습니다.
네.
군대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거 다 개선이 돼가고 있지만 군대 갔다 오신 분들 많이들 아시겠지만 군에서는 또 군 체계상 그런 것들을 참기도 하고 또 폭로도 하고 이렇게 하지만 많은 대한민국 남자들은 군대를 갔다 오거든요. 선거 때 군대 안 갔다 온 문제, 그러면 이 문제도 여러 가지 20대 남성들의 표심을 자극을 할 수 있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 시청자분 진저 마르자레님 감사합니다. 올려주셨어요. 저는 비양심적인 사람입니다.
음.
헌법에 명시된 병역의 의무를 다했다는 이유만으로 저는 비양심적인 사람이 되었습니다.
<laughs> 아. 아, 맞습니다. 멋지네.
그러니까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병역의 의무를 다했다는 이유만으로 나머지 사람들을
예. 폭력적이고 비양심적인 사람으로 만드는 거지.
그걸 받아 그런 폭력적이고 비양심적인 체제로, 그러니까 이 사람의 세계인식은 아마도 세계는 폭력적이고 그 폭력적인 세상에서 우리는 살아남아야 되고 이 세계와 맞서 싸우는 나는 어떤 대변인이고 이런 식의 자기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일 것 같은데 말씀하신 대로 용어 전략 잘 쓰고 하니까 후보로 채택이 됐고, 그런데 민주당 입장에서는 실제 표와 관련된 데 있어서는 같이 국보법 위반자들이랑 같이 <laughs> 좀 부적격으로 처리한 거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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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민주당이 말입니다.
예.
이렇게 나름 뭐 진보당이다 이렇게 진보적인 걸 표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런 뭐 동성애자 혹은 뭐 트랜스젠더 이런 사람들을 대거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진보적인 거죠. 그렇죠. 예, 예.
왜 안 받아들일까요? 우리 국민이 거기 표를 안 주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 아들 있으시잖아요.
예.
제가 어저께 잠깐 들었는데 그런 태도들이 있어요. 아들 가진 부모 입장에서는 아들을 군대에 보낼 때 정말 엄청 안위가 걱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이를테면 군대 내에 동성애를 허용하라 이런 것들을 이제 동성애자들이 많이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예. 미친 거 아니에요?
그런데 군대 내에서 동성애를 허용을 하면 동성애자끼리만 동성애를 하면 상관이 없겠지만 우리 아이는 동성애자가 아닌데 동성애자로부터 어떤 뭐 접근을 받으면 그 문제를 누가 풀어주나 이런 걱정들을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물론 이거는 뭐 어떤 진보적인 눈으로 보면 편협한 시각일 수 있습니다만, 근데 이제 그렇게 부모들이 걱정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군대의 성폭력 문제는 굉장히 심각합니다.
예.
그리고 군대의 실패입니다. 군대가 그걸 자기네 안에서 제대로 처벌을 하고 강하게 대응을 했어야 되는데 일단 여성 병사들이 성폭행을 제기한 것이 그간 한 700건 정도 들어오기 전에 보니까 제기가 되더라고요.
예. 남성 간 성폭력 더 많아요.
그런데 남성 간 성폭행은 400건 정도 되더라고요.
아, 더 많지는 않은군요.
네네.
제기된 것만 기준인 거죠.
네네. 제기된 것만 기준이죠.
제기된 기준이죠.
그런데 이 400건 중에서 대개 이제 남성 간 성폭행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또 남성들이 수치스러워서 또 얘기를 안 하는 경우들이 또 상당히 있답니다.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대를 보내는 부모 입장에서는 군대가 이런 성폭력으로부터 좀 자유로워져야 되는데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성폭력과 동성애자는 사실 관련이 없습니다.
예.
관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은 이런 성이슈가 자꾸 군대 내에서 얘기가 되면 어쨌거나 우리 자녀가 피해를, 우리 아들이 피해를 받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그분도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이렇게 말하면 무식하게 들리겠지만 저는 솔직히 걱정돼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당사자는 또 일반적인 보편적인 보편론을 얘기할 때와 그 문제가 자기 당사자가 됐을 때는 좀 사안이 다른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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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이분은 이제 자기 본인의 문제를 가지고서 어쨌든 동성애 운동 차원에서 저는 인권 운동을 해온 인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민주당이 소위 진보를 표방하는 정당이라면 이런 사람 추천을 해서 후보로 하는 것도 괜찮은데, 그래서 저 뽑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공천 잡음이 여기서 나오니까 참 뭐라 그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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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채롭네요.
예.
<laughs> 그렇게 진보라고 주장하시던 분들이.
네.
네.
그런데 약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시민연합도 민주당이 지금 공천 파동 때문에 뭐 이재명이 꽉 잡고 있다라고 하지만 뭐 굉장히 막 휘둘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참에 이재명 버릇 한번 고쳐봐? 이재명 한번 길들여봐?
아하. 그거구나.
저는 이런 마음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걸 수 있겠다. 예.
네.
아, 말을 안 듣네, 이재명이.
네.
왜냐면은 시민사회가 이쪽에서 자꾸 건드려야 되는데.
네. 네, 네. 그래서 물론 지금 이재명은 극렬한 좌파에 지금 휘둘려갖고 숙주가 되기를 자청하고 있습니다만 숙주는 아무리 빨려도 기생충 입장에서는 저는 불편하다고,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laughs> 계속 빨아먹어야 돼.
그렇죠. 계속 많이 빨아먹고 싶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감히 지금 임태훈을 지금 비토를 해? 근데 이재명 힘이 쫙 좋으면 내가 지금 여기서 깨갱해야 되지만 이재명 지금 욕 많이 먹고 있잖아. 자, 그럼 우리가 한번 더 비집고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라는 전략적 판단을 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네요.
그래서 아마 임태훈을 저기서 재추천을 했는데 이거를 또 민주당 계열 쪽에서 반박을 하잖아요.
네.
제가 볼 때는 아, 그래? 우리 헤어집시다.
뭐 어차피 지금 조국당이 지금 미친 듯이 지금 치고 올라와서 당신네 피곤한데 우리 뭐 헤어질까?
글로 가버려? 예, 글로 갈 수도 있겠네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거기 비례를 거기다 신청해 버리는 거죠, 이제.
네.
예. 왜냐하면 사실은 이제 종북의 숙주가 됐다고 하잖아요.
네.
저 사람들하고 그다음에 예를 이 군인권센터나 이런 약간 PD 계열하고 시민사회 내에서도 약간 결이 안 맞습니다.
네. 네.
결이 안 맞는데 그 사람들을 선거 앞두고 지금 화학적 결합이 아니라 물리적으로 묶어 놓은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쪽 그래 그 길 가. 우리는 딴 데 간다.
네.
아, 이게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네.
아, 이게 참 선거공학하고 결합이 되니까 너무너무 또 새로운 관전 포인트가 나오는데 민주당이 결국 고개를 숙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는.
네. 예.
민주당이.
맞습니다. 저도
선거 때는 저 고개 숙이고 들어갈 것 같아요, 오히려.
예, 지금 국면에서 약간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트랜스젠더라고 해서 혹은 동성애자라고 해서 이 사회에서 피해를 받아서는 뭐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 되죠. 예.
그런데 그런 지위라고 해서 가짜뉴스를 퍼뜨린다거나 군에 대한 적개심을 갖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이 또 다 용납이 되고 흐지부지 넘어간다거나 하는 것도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임태훈 씨 관련해서는 과거에 제기됐던 문제들에 대한 리뷰를 한번 다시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느낌은 들고요.